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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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제가 심리 테스트를 준비했어요. 어, 질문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세상은 이야기를
너무 철학적인데?
서수령이에요?
어, 당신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때 당신은 나비를 보게 됩니다. 나비는 어디로 날아가고 있을까요? 첫 번째, 고요한 초원의 목장. 두 번째, 아름다운 장미 정원. 세 번째, 숲속. 네 번째, 하늘 높이 구름 사이. 네.
사 번이요.
삼 번 숲속.
전 일 번.
자, 일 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요한 초원의 목장. 당신은 평화로운 세상을 동경하고 있습니다. 이는 잘못하면 귀찮은 일을 아예 하지 않고 나태하게 지내는 삶을 동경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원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적극적으로 다툼과 분쟁을 없애고 평화로운 세계를 만들고자 하는 행동력입니다.
오.
음.
나를 위함보다 서로 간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당신은 쫄깃함과 부드러움이 공존하는 갈비살을 좋아하는 타입이군요.
<gasps> 갈비살을 좋아하나요?
오호호호호. 갑자기 제가 좋아하는
<laughs> 소의 흉추 육 번, 칠 번, 팔 번에 해당하는 갈비뼈에 붙은 늑간살의 형태를 드시는 게 입안에서
아, 늑간살.
훈제 갈비살.
입안에서의 쫄깃함과 부드러움을 공존 그 하는 느낌을 선호하는 편이고 세상의 분쟁과 평화에도 이바지할 수 있는 행동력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태어났으면 독립군이었지.
숲속 세 번째 선택하신 당신은 불안과 공포가 없는 조용한 내면의 세계를 동경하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현실적인 번잡, 어, 번잡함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지도 모릅니다.
조금.
조금. 그러나 이런 마음은 물질적인 집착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
음.
깨끗한 마음으로 진실을 판단할 수 있을 만큼의 큰 능력을 품고 있습니다. 한우 부위에 나선형 모양의 알 등심살을 갖고 있, 있는 별로 나오지 않는 새우살을 좋아하는 타입입니다.
오, 새우살.
평범함을 거부하고 조용한 자신만의 세계를 추구하는 당신은 기름기가 많은 갈비의 덧살인 새우살을 부러워하고 있으며 어, 한 마리의 소에서 아주 소량의 양을 차지하지만 맛은 일품인 부위를 본인과 같은 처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수부위.
그렇죠.
끼워 맞추지 말고.
사 번입니다. 하늘 높이 구름 사이를 선택하신 당신은 구속 없이 자유로운 세계를 동경하고 있습니다.
정답.
<laughs> 물론 자유분방함이 방종되어서 걷잡을 수 없이 나락으로 빠질 수 있지만 바꿔 말하면 어, 미래에 대한 자유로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정답.
힘든 일에도 인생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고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자유로운 영혼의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는 것 같아.
정답.
아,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어, 진짜요? 자유로운 가치관을 가진 당신에게는 어떠한 요리, 다양한 요리로 본인을 희생하는 안심을 좋아할 수 있겠는데요.
나는 십일 티어.
<laughs> 비싼 만큼 조리가 어려운 부위이기도 한데 기름에 튀기고 굽는다는 느낌보다 살짝 데친다는 느낌으로 조심스럽게 요리를 해야 비로소 육즙과 육향의 풍미가 폭발하는 이 안심 부위는 당신의 능력이 이 세계관에서 반드시 성공하고 명예와 행복 모두를 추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직관적인 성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매워. 형 그냥 다 좋아하잖아요.
맞는 것 같아.
세 분 다 맞을까요?
그런 성향을 추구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엄청 맞는 것 같아.
그치.
그치?
본인의 성향 테스트를 제가 이제 종종 앞으로 준비를 해 올 거예요. 같이 즐겨주시면서 촬영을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